이 조금 다른 점 때문에 너무 좋은 꿀템이 됩니다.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에어프라이어는 여기 열선이 안쪽에 있어 청소하려 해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선이 노출되어 있는 에어프라이어가 있습니다. 사용 후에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렇게 바로 닦아내기 너무 쉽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에어프라이어는 통에 이런 굴곡들이 많아 기름때가 여기 껴서 닦아내기 쉽지 않습니다. 이 에어프라이어는 바스켓이 굴곡 없이 통짜로 되어 있고 스텐 삼공사 재질로 위생 걱정이 없습니다. 채반도 스텐 삼공사 그냥 식세기에 넣어 세척하면 됩니다. 더불어 유리 뚜껑으로 되어 있어 뚜껑을 열어볼 필요 없이 바로 내용물 확인 가능하고, 또 이 뚜껑이 무게감이 있고 이렇게 밀폐력이 좋아 열 보존이 더 잘 돼 더 바삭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스팀 다리미는 아침에 간단히 옷주름을 피는데 좋습니다. 그래서 예열이 빨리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렇게 눕혀서 사용 가능한 스팀 다리미라면 더 좋습니다. 매번 이렇게 걸어놓고 주름 잡는 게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땐 이렇게 눕혀서 간단히 다리미를 할 수 있다면 이게 실용성 백이십 퍼센트의 스팀 다리미입니다. 대부분 마사지건은 이렇게 총 모양이죠. 그런데 이건 어깨를 풀다 보면 반대쪽 어깨가 나가버립니다. 등이나 허리 쪽은 다른 사람이 도움이 필요하죠. 이때 이렇게 커브건 마사지기를 사용해보세요. 어깨 풀 때도 편안하고 등에 허리까지 혼자 가능합니다. 더불어 마사지건 힘은 이렇게 볼을 힘주어 잡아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가형 마사지건은 웬만한 성인이 힘주면 멈추는데 이 커브건은 힘도 좋습니다. 힘도 좋은데 혼자 할 수 있다면 이게 백 점짜리 마사지건입니다. 오늘 소개된 제품은 영상 왼쪽 아래 제품 보기에서 확인 가능합니다.